빨리 빨리. 어, 뚫렸다, 뚫렸다. 예! 뚫렸다. 나 다시 나. 그냥 다시 나나. Fuck you, fuck you, and fuck you. 사람 존나 많아. 사람 존나 많아가지고 다시 나올 거야. 존나 많아 진짜 사람. 사람이 개 fuck you 많아. Ay, give it to me up. I'm worth it. I'm worth, worth. I'm worth, worth. 마지막. 어.
알아 너? 하지훈 알아?
어, 맞아요.
어? 알아? 바로 오른쪽.
뭐야? 뭐지? 아하하. 아하하.
여기도 안 되고 집 가자.
저 잘생겼죠?
어?
잘생겼죠?
아, 멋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잘생겼대. 잘생겼대. 당연히 잘생겼지. 외모 원탑인데. 아니, 근데 또 길이 막혔어. 또 길이 막혀. 아, 나 나갈 건데. 나가자, 나가자. 여기 여기로 나가는 거야. 뭐야? 보고 도대체. 하진하고 계속 웃어대길래 짱났네.
내일 한번 쑤셔봐야.
원래 병먹금 하긴 해야 되는데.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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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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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와, 진짜 최악이다. 사람 너무 많고 나 놀기에 적합하지가 않아. 노래는 크게 나와, 인정. 노래만 인정. 너무 사람이 많고 움직이지도 못할 정도고 일단 자리를 잡고 놀아야 될 것 같아. 만약 놀아도 자리 안 잡히잖아? 그럼 못 놀아 그냥. 49. I like your style.